안녕하세요. 심은대로팜입니다. 오늘은 오이를 직접 파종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열심히 오이를 직접 파종하고 있어요. 이게 인터플랜팅 하는 방식인데 오이를 배지에 직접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한 배지에 3개씩 하고 있고요. 이 줄기를 지금 보시면은 한 배지에 양쪽으로 두 줄기 재배를 하고 있는데, 두 줄기 재배, 양쪽 재배를 하고 있는데, 한쪽을 잘라서 그리고 한쪽에 직파한 거를 다시 키울 예정입니다. 여기를 자르고 이것도 저쪽을 자르고 해서 배지당 하나, 둘, 세 개 해서 이쪽 줄기는 놔두고 이쪽 줄기를 다 잘라낼 거예요. 다 잘라내고 직파를 한 모종을 오른쪽으로 키울 예정입니다. 오늘 날씨가 더운데 열심히 잘 심어주고 있습니다.